골드 증강 티어 리스트까지 한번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게 증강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시는 증강들, 좀 유명하고 좋은 증강들은 넘기고 설명할 거리가 있는 것들은 조금 설명할게요. 자, 일단 사후지원. 이미 이전에 실버 증강 티어 리스트를 봤으면 알겠지만 고점 높은 증강체가 현재 중요합니다. 근데 있잖아, 이게 있어. 빈집이거나 아니면 겹쳤다, 많이 겹쳤다, 그러면 사후지원을 가끔 먹어요. 아니면 첫 두 증강에서 전투 증강을 다 먹었으면 사후지원 골라도 됨. 이거 아니면 사후지원은 고르시면 안 됩니다. 애초에 이거 고르는 게 돈이 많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첫 두 증강을 고점 높은 증강체를 골랐기 때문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후지원 고르는 거야. 근데 그래서 이거 고르고 4코 3성작 할 생각하지 마세요. 잘 안 고르는 기준도 있고 골라도 됨이지 다른 좋은 증강들이 있어. 그래서 티어가 높을 수는 없다. C 정도 일단 줘보겠습니다. 나중에 고치든 말든. 가지 않은 길 1tier죠? S 주겠습니다. 강타자. 요즘 reroll deck 한정 좀 괜찮기도 하고 4코스트 체력 버프가 있어가지고 좀 좋아졌는데 그래도 다른 좋은 증강들이 좀 있어서 일단 B 주고 시작해볼게요. 거개 문장 건또건 S입니다. 이 새끼는 신이에요. 빌드업세 후반대 4코로 할 수 있어. 2코스도 할 수 있어. 다음으로 검의 수호자. 요즘 검이 좀 좋긴 해요. 케인도 좋아. 그냥 1tier deck들이 검이 좀 들어가죠 다들. 이전 3황 덱들이 다 쓰기 때문에 무난하게 Atier까지 갈만한 것 같아요. 그래도 강타자보단 좀 더 픽률이 높아. 그 다음에 결투가 문장. 제가 결투가 덱을 많이 안 해서 그런데 보통 이거 하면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정석은 있거든요. 7렙에서 reroll 좀 쳐가지고 스타랑 볼리베어 어느 정도 뽑은 다음에 8렙 가서 8결 박는 건데 그 운영법만 조금 숙지되면 좋습니다. 실제로 쓰는 것도 많이 봤고 A 정도 줄게요. 물론 결국 마지막에 1L이 8렙에 들어가면 삼성작이 안 돼도 파워가 나오는데 1L 한 장 뽑냐 안 뽑냐가 좀 차이가 있어서 그래서 조금 S까지 못 갈 것 같다. 세긴 한데. 그 다음으로 고정된 지원. 이게 실버면 당연히 S였는데 골드급으로 이제 내려오면 사실 좋지는 않지 않죠. 일단 않지 않죠까지 가는 거네. 씨, 모르겠다. 무난하긴 합니다. 그럼 이제 강타자랑 검수랑 이제 비비냐 누구랑 비비냐를 봐야 되는데 이거 먹으면 대깨 쳐야 되긴 해. 이 아이템에 맞는 덱을 해야 돼서 이 아이템에 맞는 덱을 해야 된다. 강타자보단 좋은데 수은 나오면 또 좋아. A 주죠. 그 다음에 교장 D죠. 먹는 사람 못 봤습니다. 돌리고 보면 됨. 이 D에 들어가는 건. 실버 증강에서는 D에서도 그나마 그 상황에서 딱 먹을 수 있는 게 한 개씩 있었는데 골드 증강에서는 차이가 좀 많이 극심하기 때문에 D에 들어간 건 그냥 먹지 마세요. 그 다음으로 균형예산 C 주겠습니다. 둘 다 안 좋죠 솔직히. value deck 한정. 이건 지불수나 있잖아. 지불수나. 그 다음으로 근위대. 이거 놀라운 점. 패치 이전에 안 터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패치해서 효과가 터집니다. D인데 그냥. 안 짚죠? 솔직히 말하면. 안 짚잖아. 기원자 문장. 요즘 문장류가 다 tier가 낮긴 해. 근데 거괴랑 동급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닌 것 같긴 한데. 근데 사우지원이랑 동tier라고 하기엔 또 그것도 아니긴 해. 사우지원을 한 칸 올려야 되나? 그래도 사우지원은 픽률이 좀 있는데. 얘를 C급으로 하고 사우지원을 한 칸 올리죠. 그냥 S 줄라 했는데 이거 S죠? 변함없다. S다. 끓는 점. 끓는 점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증강으로 뜨면은 절대 안 먹는데 도자기로 붙여지고 세 번째 증강으로 도자기가 나오면 끓는 점을 먹는다. 아니면 끓는 점은 픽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 그럼 S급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근데 그 경우의 수가 뒤지게 안 나오기 때문에 B 줄게요. 뭐 끝판왕 D, 난동꾼 D, 다태 D, 단결 무난하죠? A 주겠습니다. 딱 괜찮네. A가 괜찮은 듯? 단결. 요즘 단결 좀 별로죠, 솔직히 말하면. 이게 6개부터는 딱 골드 증강 효율인데 6개를 키기 위해서는 한 9렙을 가야 돼요. 9렙 안 가면 6개 잘 안 켜져, 솔직히. 물론 시너지를 좀 많이 키는 덱들 한정으로는 괜찮지만, 그래서 9렙 안 가면 단결이 좀 안 나오기 때문에 B, 딱 B급이네. 보니까 그냥 먹을만해요, 전투 증강으로. 달의 분노 이거 좀 많이 좋죠. 이거 먹고 알론 reroll 하시면 좋다. A 주겠습니다. 대촉 먹는 사람 행운일 때 밖에 안 먹죠 이거? 첫 증강으로? 그럼 행운밖에 안 되니까 이걸 행운일 때 기준으로 줘야 되는데 슈발 그렇다고 S 줄 수 없잖아. D 주겠습니다. 도자기 문장. 이거는 여전히 현역이죠. 좋죠 여전히. 사도자기가 빠르게 맞춰지기 때문에 특히 이거 먹으면 그냥 1tier deck 대게 쳐도 된다는 그런 마음적 안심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게임하는데 굉장히 부담도 안 되고 편합니다. 그렇다고 S급에 들어갈 정도 아니다. 그 다음으로 돈벼락. 요즘 돈벼락 안 좋다고 말했죠. 근데 여기 낄 건 아니고 <laughs> 딱 C급이다, 돈벼락은. 만화 보호막 이거 오늘 골라봤는데 좀 좋더라. 이거 먹고 value 낮았는데 이기더라고 은근. 그래서 증강 자체는 좋은데 사실 이거 먹고 할 덱이 8렙에 아지를 럭키로 뽑아서 6기원자밖에 없어요 실제로. 그래서 C. 뭐 마법 지팡이 마지 요즘 먹는 사람 없죠. 뭐 피런 신드라 있을 수도 있는데 거기도 지팡이 하나밖에 안 들어가잖아. 연운을 많이 쓰지. 그래서 C. 만개를 받아라. 요거 좀 좋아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가 있냐면 아이템 빨이 좀 심하고요. 그리고 특정 덱 상대로는 배치도 잘 봐야 돼. 한 방에 녹으면 안 돼요. 그런데 고점이 뒤지기 높습니다. 고점은 뒤지기 높아요. 대신 조금 카운터 덱이 몇 개 있는데 달의 분노 같은 경우 알룬한테 대처사 들어가면 처형당할 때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S다. 두 번째도 S. 맑은 정신. 딱 B급인 것 같아. 경쟁이긴 한데 별로긴 해요. 빌드업이 너무 약해. 이거 하면 심지어 reroll deck도 각 못 봐. 3코 이성 못 붙여. 그래서 빌드업이 안 돼. 연패하면 또 풀연패야. 말 안 되죠. 그다음 망자의 선물. 이거는 예전에 있잖아. 망선 이게 예전에 너프를 한번 받은 상태거든요. 그 이후로 롤백이 안 되고 있어. 그래서 여전히 C급. 전투 증강인데 여전히 효율이 너무 안 좋아요. 먹그림자 문장 D. 먹물 문신? 이거 없잖아. 먼 친구.
요즘 먼 친구가 좀 좋은 게 4코덱이 많아서 그래요. 양갈래 딜러가 있어서 그래. A 최상위까지 줘도 될 것 같은데? 검수보다 좋아. S 줄까? A 최상위가 맞겠다. 딱 괜찮네. 모험의 부름. 이건 언제 먹냐면 일단 초반에 상징이 하나가 있거나 아니면 이야기꾼 빌드업이 지금 좀 세게 됐는데, 예를 들어 시비르가 이성이 붙고 아니면 가린이 이성이 있을 때, 아니면 가린이 페어일 때, 시비르가 한 장 있을 때, 그때 이성 붙이고 연승 빌드업 하려고 모부 먹는 겁니다. 그래서 좀 괜찮다. 현재 7 이야기꾼이 또 티어 대급이죠. 순방 쌀먹이지. 1등은 잘 안되지만 B 최상위 딱 이 정도인데 A 줄게요. 드롯도 먼친구 적용 가능한가요? 몰라요. 드롯한테 먼친구를 주려고 한 사람을 봤습니까? 난 본 적이 없다. 다음으로 방조사. 방조사가 사실 별로 좋진 않습니다. 안 좋은 거 뜨면 게임 터진다고 했죠. 심지어 만약에 이게 3골드 정도 줬으면 좋은데 1골드라 안 좋아요. 그래서 B. 그 다음 변대장. 아, 뒤지기 좋습니다. S 줄게요. 이거 안 주는 사람 있나? 이거 먹고 그냥 사일러스 주면 돼. 사일러스? 아니? 다른 거 줘도 돼? 오케이, 오른 줄게. 아니? 노틸 줄게. 고트 줘 그냥. 별탄! 안 짚습니다. 보석연꽃. 요즘 골드 복꽃 같은 경우는 딜 증가량이 사실 높지 않아. 일단 카이사 같은 경우에는 인피가 없을 때 그나마 복꽃을 고르게 될 수는 있어요. 진짜 골드 복꽃 고르는 게 그 경우밖에 없어요 요즘. 아니면 골드 복꽃이 아예 안 고릅니다. 그래서 C 줄게요. 비마 문장 이거 좀 좋습니다. A 줄게요. 다음으로 뿌덕. 아씨, 꼬트죠 그냥. 이 새끼 신이야. 사신 문장 안 먹죠. 물론 중간에 요네 캐리 각이 나왔을 때 사사신을 박아주면서 가면은 not bad 하긴 합니다. 사신 문장 알룬한테 주시고 알룬 요네 캐리 하시면 괜찮아요. 근데 그 각 이외에서 없어가지고 C 줄게요 그럼. 사이버네틱 신체, 통신과 신체 두 마리가 있는데 골드 신체 같은 경우는 어디 들어가면 좋을까? 딱 B급인 것 같긴 해. B 라인업이야 이거. 근데 통신은 B 라인업에 들어갈 수 없어. 이 새끼 C 라인업이야. 이건 이해하죠? 골드 살인술사. 얘는 좀 좋습니다 요즘. 케인, 뭐 카이사도 좋고 애쉬한테도 부족한 피흡 챙길 수 있고. 다음으로 삼총사. 삼총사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다른 돈증강들에 비해서 포텐이 확실히 딸리죠. 그리고 전투증강이 지금 꽤 중요한데 티모랑 코부코 있어가지고 행운 노릴 때 이때 아니면 안 집죠. C 해주겠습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시대가 이거는 두 번째 증강은 솔직히 많이 안 좋고요. 이거 얘는 C급이고 첫 번째 새로운 시대는 있잖아. 이거 좀 좋아요. 초반에 연승각을 좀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A까지 들어갈 만하다. S급은 네. 야, S 라인업 봐라. 건들 수가 없다. S 라인업은. 나 뭐 세부터 난남 C. 골드 수호자. 골수, 골수. 아, 이거 좀 애매한데 골수는 B 줄까 C 줄까? 근데 딱 싸신 라인업이긴 해. 아, 그냥 C급이다. 라인업이 그냥 여기급이다. 다음으로 수호자의 호의 B급. 5연승 올 5연패를 확실하게 하세요. 이거 수호자의 호의 집을 거면. 이렇게 보니까 B급 라인업은 아니긴 하죠, 그죠? A 주죠. 다음으로 순교자, 교자만두. 딱 전투증강 중에 이게 도탄 사제주 카이사 때문에 좀 좋은 건데, 교자가 카이사 덱 많을 때 교자 가면 좋죠. 특히 흡혈템 없을 때 이게 괜찮다. 아, 근데 A에 가기에 좀 많이 짜쳐. 그냥 이 사이 증강인데 뭐 B에 많이 안 들어갔으니까 B에 주죠. 숨문, 숲지기 문장.
S입니다. 신성한 새로 고침. 요거는 확실히 tier가 떨어졌죠. 천개할 거면 이제는 전투 증강을 좀 야무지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먹고 천개하기 많이 힘듭니다. C 줄게요. 신화문장. 신화문장 애니한테 주고 가는 거 있긴 한데 그래도 안 먹고 애니씨 하는 게 더 좋아. D 줄게요. 그 다음에 암영문장. 요것도 괜찮죠? 이거 먹고 8레벨에 그냥 육아명 해가지고 하는 건데 딱 비전마법사 라인업인 것 같긴 해요. 도자기랑 근데 라인업이 같다고 하면 좀 괜찮긴 한데 하죠. 다음으로 야밤 S죠. 전용 증강 그냥 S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수선 S입니다. 어미오. 야, 이거 지는 사람 있습니까 이거? 어미오? 아, 이걸 먹어서 내 덱이 세지는가를 경험이 안 돼. 이거 먹으면 티가 안 나. 얘 D 줄게요. 아, 안 먹어. 연장결투. 이거 먹고 당연히 결투가 되게 치는 건데 딱 결투가가 그렇다고 11tier deck은 아니라 그냥 딱 A 라인업이다. 영감적인 비문 딱 무난하게 먹을 만한 A급 전투 증강이다. 영구 짓는 사람? 이거? 나 안 집는데. 먹으면 게임 좆됩니다 이거. 만약에 먹는 순간 어떻게 되냐? 나 5등 할게, 나 6등 할게 마인드예요. 7, 8등은 안 할게 마인드야. 먹는 순간 게임이 좆대. 영파 이거 버그 있는 것 같아. 존나 약해요. 먹지마. 오늘은 아니야. 이거 먹으면 K 나는 건데 당연히 K인데 간정 A급 정도 된다. 완벽한 적응. 이거 좀 좋습니다. A급 가요. 지금 적투 자체가 굉장히 좀 무난하게 좋은 쪽의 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신드라, 리산드라, 아지르, 릴리아, 애니 탱커도 줘도 되고 노틸, 오른 다 줘도 돼. 지금 1tier인 유닛들이 다 좋죠. 완벽한 적응이. 특히 이게 현자 사일 할 때 적투 3개 주면 사일이 이 새끼가 그냥 미친놈이 됩니다. 말이 안 돼요. 예를 들어 뭐 야수한테 주면은 주문력도 올라가가지고 좋죠. 다음으로 용군주 문장. 이거 buff 먹어서 잔나 다이나 둘 다 주는데 당연히 용의 출현이 아닐 때는 먹지 않아야 돼요. 용의 출현이 있을 땐 좋습니다. 아, 근데 고value까지 각을 볼 거라고 하면 아 참 너무 한정적인데 상황이. 고value면은 먹어도 되고 용의 출현이 있으면 먹어도 되고 해서 그 두 개밖에 안 먹을 거니까 A까지 주자. 그 다음에 용의 정신. 어차피 용발한테 뚫릴 놈은 뚫리고 쓰지마. 용의 출현 S급 아니죠? A급입니다. 전용 증강 reroll deck인데 A급이야 그래도. 그 다음 위대한 결의. 요거는 좀 좋아요. 얘도 용의 출현이랑 비슷한 결이야. 이걸 먹으면 볼베랑 요네가 좀 현영이 된다. 피바락 있을 때 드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유령의 집. 이거 먹으면 혼령세나 할 수 있어요. 이거 먹으면. 그리고 나르도 가능해. 근데 당연히 혼령세나가 더 좋다. 그래서 딱 A급 얘네들이랑 비슷한 결. 이상준이 A 챔피언. 넌 D다 새끼야. 이야기꾼 A급. 이거 먹으시면 7 이야기꾼 하시면 됩니다. 이타심 C. 1편단심은 이게 없지? 이거 왜 없는 증강이 몇 개 있냐. 작친 현재 메타 쌉 S급입니다. 말 안되죠. 이거 설명 필요가 없지. 장거리 사격 이거 안 쓰죠. 이거 쓰고 빌드업 하는 것도 개빡세. 너무 너무 힘들어. 다음으로 재빠른 무장. 첫 증강으로 재빠른 무장 뜨면 좀 기분이 많이 좋죠. 얘는 S까지 줄만해. 다음으로 재빠른 무장 플러스는 당연히 첫 증강보다 맛이 없기 때문에 이거 먹는 경우가 딱 돈이 뭔가 애매할 것 같다. 그때죠. A. 제스. 이건 당연히 이건 S에서 사실 내려올 수 없는 증강이긴 해요. 제스는 S가 아니면 안 되는 증강이야. 롤체 이론상. 뭔지 알죠? 뭔 말인지. 그래서 두 번째도 좋다. 이때는 B급까지 내려오긴 하네요. 어차피 템 이쁘게 만들었을걸? 근데 고르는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저격수 문장 D. 4저격까지 안 쓰잖아 솔직히. 차라리 4코스트 더 때려박지. 다음으로 저금리 D. 저글랄라 무난한 전투증강. 무난한 전투증강들은 다 A 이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전마 요즘 상당히 tier가 좀 좋습니다. 카이사는 별로긴 해. 카이사는 좀 별로야. 애쉬는 좀 많이 좋은데. 그래서 딱 A급. 다음으로 점수판 등반가. 이거 좀 좋죠. 이거 연패한 다음에 그냥 4코스트 tier deck 하면 돼가지고 10연패하고 피 딴 상태에서 15% 이상, 적어도 20%는 올라오는데 연패한다는 거에 demerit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S는 갈 수가 없다. 종귀 S. 주문 습득. 이거 먹으면 사실 나를 한다는 소리지. 아니면 초코말캐죠. 이번에 또 buff 먹고 not bad긴 해요. A 급은 아니다. B 주자. 죽고 확실히 이거는 괜찮긴 해. 근데 또 종귀랑 가지 않은 길 급이랑은 조금 비빌 수는 없다. A 최상위 될 것 같은데 S급은 안 되는 느낌이야. S급까지는. 다음으로 죽음의 수확. 요거 별로입니다. 이거 먹고 사사시 날 것도 아니잖아. 청계케이 날 거잖아. C죠. 다음으로 준비운동. 이거는 골드 준비운동은 약간 좀 많이 약하긴 해요. 골드 준비는 좀 많이 약해. 다른 전투에 비해서 빌드업도 강점이 아니고 A급은 안 된다. 다음으로 지나친 탐닉. 지탐이 있잖아. 이거 먹고 4코덱을 해도 되거든요 실제로. 초반에 빠른 reroll로 이성작을 다 한 다음에 5연승을 다 때리고 피관리 순방마 플레이가 가능해요. 이거 먹고 reroll deck 하는 게 아니라 그 플레이도 있고 reroll deck도 있긴 한데, 이거 할 거면 요즘 reroll deck 할 거면 전투증강 먹어야 돼서 만약 지탐을 먹었다 reroll deck 하지 말고 그냥 4코덱 안정적으로 해서 순방쌀 먹어하세요. 딱 무난하게 B급. 지원상자 요즘 좀 좋은 게 많죠 실제로. 근데 S급은 안 되고 A. 창대한 서사. 아이씨 이거 어떻게, 이 어디 줘야 되냐 이거. D급은 아니야. C. 다음으로 청계 문장. 문장 청계 같은 경우는 좀 좋습니다. A 최상위까지 갈만한 것 같은데 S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 초월. 초월도 S는 못 가는 딱 A 전투 증강. 한번 이미 불완전한 초월 편에서 말했지만 NEC deck이 아니더라도 NEC deck이 많으면 좋다 라고 말했죠. 다음으로 최강의 두오. 짚지 마세요. D급인 것 같은데? 후반에 전투 증강 안 먹고 돈 증강 쳐먹겠다? D급 아니야 이거? 근데 뭐 얘네 급은 아니긴 하다. 다음으로 골드 채친. 골드 채친은 당연히 실버 채친에 비해서 효과가 많이 별로긴 하죠 실제로. 근데 이게 방어력을 주기 때문에 카이사랑 뭐 그런 애들 상대로 좀 괜찮다. 그래서 A. 충격요법 B. 충시봇 C. 큰꾸 A. 바보 A. 파수꾼 D. 이거 뒤에는 왜 이렇게 매기기가 쉽냐? 뒤에는 개쓰레기랑 그냥 무난한 거밖에 없네. 바이트머니 D. 판도라 C. 포식 B. 야, 설명 안 하고 하니까 개빠르네. 필요 문장 C. 필요 너프 먹고 7필요는 존나 약해요. 한수이. 한수이 먹으면 사실 애쉬 하겠다.
구인수 주검 한 다음에 애쉬 하겠다 선언하고 하는 거죠. 한수이 먹으면. 아니면 세나 하는 건데 세나 하냐고 요즘 누가. 안 하죠. 대신에 이거 먹고 카이사 할 수도 있고 현재 꽤 괜찮긴 합니다. 빌드업에 힘쓰는 4코 캐리 덱이라 애쉬 하는 게 제일 고점 높긴 해요. 애쉬 하는 게. 애쉬일 땐 A 정도 되는데 B죠. 아무리 봐도. 다음으로 행운의 도탄. 당연히 뭐 이거 먹고 딜캐 치면 되긴 하죠. 마음이 편해지지. 심지어 이 도탄을 먹은 카이사와 안 먹은 카이사는 차이가 극심하기 때문에 S급인데? 도탄만큼은 S급이다. 다른 용의 출현이나 이런 전용 증강들보다 좀 더 포텐이 많이 높죠. 다음으로 행바닥, 행운의 뺨바닥. 이 새끼 신이야. 행운의 연속. 이거 행운의 연속 이야기꾼 빌드업 아니면 절대 안 쓰는데 B 줄게요. 한수이보다 약간 안 좋은 느낌이다. 나중에 고점이 아예 없어가지고 이거는. 얘는 템은 좋은데 얘는 템도 안 좋아. 전자문장. 이거 가렌이랑 시비르 아니면 이야기꾼 빌드업 될 때 이거 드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먹고 사일러스나 케인덱 하시면 돼요. A? 청계 문장보다 약간 좋은 A 탑이야. 진짜 좋아 이거. 다음으로 현란 솔롤림. 얘도 A 탑인데요. 이것도 좋습니다. 협력. 지금 4코 덱인데 4코 메타인데 아직 여전히 좋죠. 물론 지원 아이템 주대면은 게임 터지긴 하는데 뭐 괜찮죠 그래도. A? S는 아니야. 호인무. 당선된 사람들만 쓸 수 있는, 선택받은 사람들만 쓸 수 있는 그런 증강이죠. 호인무는. 당연히 각이 나왔을 때 안 좋을 수가 없는 증강이긴 해요. 대부분 우리 돌리잖아. 이거는 티어를 매길 수가 없네요. 너무 극단적이라 안 주겠습니다. 좋을 땐 좋고 어차피 아니면 돌리는 거니까. 다음으로 혼령문장 C. 황칼. 황칼은 A 주겠습니다. 이거 영증은 다 S 줄라 했는데 황칼만큼은 좀 별로야. 얘 좀 많이 약해요. 우리 CN 약해요. 슈발. 버프 좀. 얘가 리산드라 한 마리만 있으면 그냥 카운터야. 아 슈발, 리산드라 너프 먹어도 얘한테 그냥 카운터야. 말안. 다음으로 활수. 활수는 좀 많이 좋죠. 초반에 장갑이 있는데 활수 나오면은 그냥 라위 만들고 빠르게 빌드업 할 수 있어서 A급 전투. 검수보다 더 좋아요 이거 활수는. 회복의 구. 회복의 구는 안 좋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4코스트 체력통이 늘어나서 그 비례한 값만큼 별로 회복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B급이다. 살짝 안 좋은 전투는 B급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휴대용 대장간 S는 아니고 예 A죠. 이거 먹으면 네 reroll deck 할 수 있다. 요 정도까지. 희생양. 요즘 희생양 픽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왜냐면 이거 먹으면 연패할 것도 안 되고 해가지고 연승하는 희생양이 오히려 더 좋아. 아, 그래도 A급은 된다 그죠? 서비를 주기 때문에. 네, 그래서 골드 증강은 뒤지게 많았네요. 골드 증강 티어 리스트는 이 정도가 됩니다. 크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S는 그냥 나오면 집으시면 되고요. 아 물론 뺨바닥 같은 경우는 탱템일 때, 그리고 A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짚고 싶은데 아 짚고 이거 해야겠다 하면 집을 수 있는 거고, B는 상황 타서 상황에 맞게 집어주시면 되고, C는 B보다 더 상황에 맞게 아 이거 집어도 되겠다 라고 하면 집는 느낌, D는 안 집는 증강들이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